오늘은 시니어 트렌드 이천이십오에 대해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어르신들이 앞으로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 노인의 삶을 자세히 살펴보자. 노인들은 각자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상황, 건강 상태, 경험 등이 모두 다릅니다. 그래서 노인들의 삶을 자세히 이해하고 그에 맞는 도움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지만 건강이 좋지 않을 수 있고 또 다른 분은 건강하지만 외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상황을 고려해 맞춤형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 의미 있는 삶을 살자. 많은 노인들은 나이가 들수록 삶의 의미를 찾고 싶어 합니다. 사회에 참여하거나 기부를 통해 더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단순히 사는 것만이 아니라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자원봉사나 지역사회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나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도 큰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치 있는 활동을 통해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삼. 노인 친화적인 사회 만들기. 노인들이 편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좋은 시설, 돌봄 서비스, 일자리, 사회적 연결망 등을 갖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노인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공원이나 커뮤니티 센터를 만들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노인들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경제적 자립을 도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노인들이 더 활기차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사. 세대 간의 협력. 노인과 젊은 세대가 함께 어울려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 도와주고 함께 일하고 생활하는 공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모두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세대 간의 교류 프로그램을 통해 서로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젊은 세대는 노인들에게 최신 기술을 가르쳐주고 노인들은 젊은 세대에게 인생의 지혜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배우고 도우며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오. 기술과 인간의 조화. 기술이 발전해도 사람의 따뜻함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반려로봇 같은 기술이 노인들의 삶을 더 편리하고 따뜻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반려로봇은 노인들이 외로움을 덜 느끼게 도와주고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해줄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홈 기술을 통해 노인들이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사람 간의 따뜻한 교류가 중요합니다. 기술은 보조수단일 뿐 인간의 따뜻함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시니어 트렌드 이천이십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